안녕하세요. 공부나무입니다. 요즘에도 유학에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도 관심이 많은 시기인 것 같은데요. 방송대 출석 수업에 갔다가 십 대 어린 학생이 영문학과 삼 학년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놀라기보다는 당연한 시대가 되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오히려 일반적인 학교 교육보다는 자신이 하고 싶은 분야를 일찍부터 선택하는 것이 효율적이고 성공할 가능성이 큰 것이죠. 일반적인 학교 교육을 통해서는 자신의 성취나 직업 선택이 빠르면 이십 대 중후반에서 늦게는 삼십 대까지도 갈 수 있게 되었죠. 그렇다고 그 이후의 나이대에서는 자신의 분야를 찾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나이가 많아질수록 선택할 수 있는 분야는 줄어들 거겠죠. 당연히 정규 과정 동안에는 공부도 잘 해야 하겠죠. 이렇게까지 살다 보니 일단은 무엇이든 잘하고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저도 사람들에게 유학을 다녀왔냐는 질문을, 어, 가끔 받기도 했는데 저는 유학을 가보지는 않았습니다. 유학을 가고 싶은 생각은 있지만 저에게 있어서 유학은 제 삶을 나아가게 하는데 아직까지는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현실적으로도 그것을 하기에는 많은 것들을 포기하거나 내려놓아야 합니다. 또 유학을 다녀온다고 해서 얻는 것이 무엇일지에 대한 확신도 없으니까요. 결국 모든 행동의 결론은 돈을 버는 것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공부하는 것도 취직을 하거나 공부해서 전문가가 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죠. 그것이 착각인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사실 공부하는 것과 돈을 버는 것은 큰 의미에서 개연성이 약합니다. 그러니까 학교를 나오고 대학교를 다닌다고 해서 반드시 돈을 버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대학교는 나오지 않고 세상에 큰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학교는 우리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인력을 양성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해 창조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상태를 유지하거나 국가적으로 필요한 산업에서 일할 사람들을 만나기 위한 양성소인 것이죠. 학과 전공 소개를 읽어보면 이 전공을 했을 경우에 어떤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위대한 발명을 한 사람들이 그러한 전공을 중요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전공 외에 없던 새로운 것을 만들어냈던 사람들이죠. 그렇다고 이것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위대한 제품을 만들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사회는 공부를 잘했던 사람에게 그 수고에 적절한 보상을 함으로써 그 수준에 맞는 직업을 부여하고 합리적인 보수를 얻게 함으로써 만족을 얻게 합니다. 그것은 돈 버는 일이 아니라 그 사회 속에 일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공부를 해서 돈을 번다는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유학을 한다고 해서 돈을 버는 것은 아니므로 유학을 가지 않아도 됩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말입니다. 정말 공부를 위해서라면 유학을 해도 되겠죠. 하지만 유학을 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합니다. 유학을 제공하는 기관들, 예를 들어 유학원이나 유학을 갈 수 있도록 안내하는 사람들, 그 지역의 대학들, 이들은 대부분 교육사업을 통해서 수익을 얻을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인 나는 엄청난 기회비용을 치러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유학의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참여해 보았습니다. 강남의 한 호텔에서 열린 유학 설명회였는데요. 안내하는 사람은 한국인은 아니고 현지 외국인이었습니다. 도쿄에 대학원이 있는데 영어를 사용하고 그 대학원을 한국에서 설명회를 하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그 테스트 수업을 들으러 오는 사람의 절반 이상은 외국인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나는 어떻게 이 테스트 수업을 알고 신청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한국에서 도쿄에 있는 엠비에이 과정 유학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 이곳에 왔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쨌든 강의는 모두 영어로 진행됐습니다. 그동안 듣기 위주의 영어 공부는 나름대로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말하는 것에 자신이 없을 뿐이었습니다. 어느 정도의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 틀린 영어를 사용하는 것이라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도 수업은 흥미로웠습니다. 교수는 어떤 주제를 하나 던져줍니다. 그것은 사회 현상에 대한 것들입니다. 엠비에이 과정인 만큼 사회를 운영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 현상을 이해하기 위한 사람들의 생각을 얻고자 하는 것이죠. 모인 사람들의 다양한 생각과 기록은 이 수업을 이끌어 나갑니다. 그러니까 수업은 교수의 주관에 의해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교수는 질문을 하고 학생들 각자의 생각을 유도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수업이 가능한 과목이 분명 따로 있을 것입니다. 이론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는 이러한 브로, 브레인스토밍, 토론식 수업이 맞지 않을 수 있죠. 그래서 일반적인 수업은 교수의 주관에 의해 교수의 생각을 학생에게 전달하는 시간입니다. 토론식 수업은 흥미를 가지게 합니다. 이런 방식은 반드시 이곳 유학에서만 진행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내가 알지 못할 뿐이지 한국에서도 대학이나 학교에서 진행하고 있을 것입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했을 뿐이겠죠. 이렇게 내가 스스로 참여하는 방식으로 경험하고 공부의 다양한 방법을 알아갑니다.
우리가 지금도 대학에서 여전히 배우고 있는 방법은 교수가 설명해주는 대로 알아야 할 뿐입니다. 그리고 교재에 나오는 단어들을 외우는 학습입니다. 그렇게 설명해준 대로 잘 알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시험입니다. 사실 이러한 이론들은 우리가 회사에서 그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들의 학습은 결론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론적인 수업과는 다르죠. 무엇보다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데 초점이 잡혀 있습니다. 이론은 그 다음이죠. 그러니까 제가 계속 이야기해왔던 대로 경험이 먼저이고 이론이 나중입니다. 우리가 일어나는 현상을 경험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이론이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경험한 것을 이론으로 정리해 놓은 것을 공부하는 것보다 우리가 직접 경험한 것을 각자 나름대로의 이론으로 정리할 수 있다면 그것은 자신의 것이 됩니다. 이름은 붙이기 나름이죠. 우리는 누군가가 정리한 것을 정의한 이름을 외우고 기억하려 합니다. 그래서 공부가 어려운 것이죠. 이런 공부는 역시 종속되는 공부입니다. 교수는 팀원들이 종이를 한 번씩만 접어서 마지막 사람이 함께 접은 종이를 벽에 붙은 표적에 날려서 가장 많이 맞힌 팀이 이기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에 대해 팀원들은 종이를 어떻게 잡을지, 종이를 어떻게 접을지에 대해 토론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종이 비행기를 접고자 아이디어를 내고 종이 비행기를 한 번씩 접어서 차례대로 다음 사람에게 넘기고 마지막 사람은 종이 비행기를 표적에 날립니다. 제한된 시간이 있어서 많은 종이를 접었지만 표적에 맞는 종이 비행기는 그보다는 확실히 적었습니다. 이것이 경영학적 사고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종이를 접어서 표적에 맞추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종이 비행기를 접어야만 표적에 날아가 맞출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산한 종이 비행기는 표적에 맞지 않는 불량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는 종이 비행기를 만드는 것이 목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모든 게임이 끝나고 교수는 종이 비행기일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종이를 구겨서 공처럼 만듭니다. 마치 야구공을 던지듯 표적을 향해 종이공을 던지면 확실히 종이 비행기보다는 명중률이 높습니다. 우리는 엠비에이 과정을 공부했습니다. 즉, 경영학은 정해진 이론을 공부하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 아닙니다. 반드시 새로운 생각이 필요하고 다른 적, 접근 방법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것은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합니다. 하지만 생각을 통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교수의 교육 방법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수업은 테스트 수업으로서 사람들을 자극하고 홍보하기 위해 충분히 계획되고 설계되었습니다. 그 설계 안에서 자유로운 생각이 있겠지만, 그 설계 안에서 자유로운 생각이 있겠지만 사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내가 오늘 처음 듣는 내용이라서 새롭고 신기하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이 수업을 몇 번이나 하다 보면 대부분 비슷한 내용이 나올 것입니다. 따라서 현혹될 필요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들이 말하는 것은 학비가 얼마인지입니다. 이것은 교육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구매할 때 우리가 원해서, 즉 사고 싶어서 사는 물건은 광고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필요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정보를 얻게 됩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자신의 제품을 판매하고자 할 때 그 물건에 대한 좋은 점을 부각시키고 그 효과를 증명한 후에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마지막에 가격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교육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들도 수업을 통해 사람들에게 인상적인 교육을 제공하고 마지막에 앞으로 받을 교육에 대한 가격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육은 결국 소비하는 것입니다. 어떤 물건을 구매해서 생산적인 일을 하기도 합니다. 교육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 학습하고 학습하기 위해서 돈을 씁니다. 이것이 이치입니다. 물론 공부는 어쩌면 최고의 투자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취업을 위해 어떤 자격증을 취득한다면 그 자격증을 취득하려고 들은 비용보다 취업을 해서 받게 될 보상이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취업은 돈을 얻는 것보다 더 비싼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유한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음을 맞이해야 합니다. 우리가 더 좋은 인생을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을 해서 남의 일을 하느라 시간을 쓴다면 결코 의미 있는 인생이라 말하기 어렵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공부해서 남의 일을 하느라 내 시간을 써야 한다면 그것은 정말 바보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공부가 남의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을 만드는 과정이라면 의미가 다릅니다. 다른 사람이 해놓은 정리를 공부하는 것이 나의 것을 만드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정리를 안다고 해서 끝이 아닌 것이죠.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평생학습입니다. 우리는 방송대에서 그저 맹목적인 학위 과정에만 몰두합니다. 오직 학위 자체가 목적인 것이죠. 그 학위가 자신의 현재 지위를 유지하거나 인센티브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 자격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러한 학위 취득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학위를 가지고 있어도 나보다 훨씬 더 능력 있는 자가 이 사회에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같은 공부를 하지 말고 다른 공부를 해야 합니다. 오직 나만의 공부가 지금 우리 시대에 해야 할 공부입니다.